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2011년 7월 25일 마침내 중소기업협동조합법이 개정 공포되어 중소기업중앙회가 중소기업을 위하여 보증공제 사업을 수행할 수 있는 근거가 마련되었습니다.
재석 232인 중 찬성 226인, 기권 4인으로서 중소기업협동조합법 일부개정 법률안 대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지난 수년간 중소기업이 공공기관의 조달계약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보증시장을 독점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민간보증보험사를 통해서 보증서를 발급받아왔습니다. 때문에 중소기업들은 높은 보증료를 지불하며 민간보증보험사를 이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민간보증보험사는 2008년 11월 중소기업 현장 대책회의에서 보증료를 다음 달 50%로 인하하겠다고 하였지만 오히려 전체 보증 건수의 8.5%는 인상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러한 높은 보증료는 중소기업 경영의 부담으로 작용하며 경영난을 가중시켜왔습니다.
총장님, 그럼 이게 지금 서울보증이 이게 단독으로 이거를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네. 중소기업중앙회는 높은 보증료 인하를 통한 중소기업의 경영부담 완화를 위해 중소기업 보증공제 사업을 꾸준히 추진해왔습니다. 중소기업중앙회가 공제사업을 추진하는 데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제도 도입에 대한 관련 민간보증보험사와 금융위원회의 강력한 반대, 법안 통과가 수월치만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중소기업중앙회 김기문 회장을 비롯한 회장단이 국회와 정부를 직접 방문하여 제도 도입에 대한 적극적인 설득 노력으로 마침내 중소기업협동조합법이 개정됐습니다.
이상 14건의 공고안에서 상정합니다.
중소기업의 성공과 발전이 대한민국 경제의 원천이라는 강한 믿음과 신뢰로 우리가 수년간 기다려온 중소기업 보증 공제사업의 출범을 이끌어냈습니다.
중소기업 보증공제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중소기업중앙회 보증공제 사업의 시작으로 많은 중소기업이 보증료 혜택을 보게 됐으며 협동조합 활성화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공공조달에 많은 참여를 하다 보니까 높은 보증료가 경영에 부담을 느끼고 있었고요. 마침 중소기업중앙회가 시행하는 중소기업 보증공제 사업이 시작되어서 기업 운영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첫째, 보증서 발급 수수료를 기존 민간보험사의 45%에서 75% 수준으로 대폭 낮춰 중소기업의 보증료 부담을 완화시키겠습니다. 둘째, 중소기업 협동조합을 대리점으로 참여시켜 보증공제 위탁 업무 등을 수행하게 함으로써 협동조합의 기능 활성화에 기여토록 하겠습니다. 셋째, 중소기업 보증 전문기관으로서 위상을 정립할 수 있도록 업무 담당자의 전문 지식 배양과 체계적 보증 시스템 구축을 통하여 고품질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중소기업중앙회는 보증공제 사업과 함께 상해공제, 퇴직공제, 화재공제 등을 도입하여 사업자와 근로자 모두를 위한 중소기업 전문 공제기관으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중소기업 보증공제 사업, 중소기업들이 서로가 서로를 돕는 상호부조 협동정신의 시작입니다. 중소기업 보증료 인하, 중소기업중앙회가 책임지겠습니다.